지귀연의 수상한 휴대전화 교체.
야.
하여튼 수상한 애들은 휴대전화를 교체해요. 근데 지귀연이는 역대급이야.
그렇죠. 와.
이거를 깔끔하게 저희가 표로 정리를 했는데 이게 교체도 많이 한 것도 이상한데 교체 시기가 아주
네.
요상합니다.
요상합니다.
네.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2월 4일 오후 2시 30분에 윤석열의 구속 취소 청구 소식이 보도가 됩니다.
막 속보로 막.
보도가 됩니다.
예. 그런데 얼마 안 있어서 그날 오후 3시 23분 지귀연이 갤럭시 S10에서 최신형 갤럭시 S25로 휴대폰을 바꿉니다.
50분 후 6년 쓰던 휴대전화 바꿨어. 자, 이때까지만 해도 그래 100번 양보해서 아이고 오래 썼나 보다.
네.
네.
됐지. 내 100번 양보 웬만하면 안 하는데 오늘 100번 양보 해줬다.
네, 오케이. 네.
자, 근데 6분 뒤에 다시 S25에서 S10으로 <laughs> 바꿉니다.
어.
자, 이제부터는 양보 못하죠, 저도.
이거 뭐지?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다음에 더 이해가 안 됩니다. 그 다음 날 새벽 5시에 자다가 벌떡 일어난 건지 휴대전화를 다시 S10에서 S25로 바꿉니다.
새벽 5시. 아, 이제는 뭐 양보 안 되죠.
자, 그런 일이 있었고 5월 14일에 비슷한 일이 또 발생합니다. 지귀연 룸살롱 접대 의혹이 제기된 날인데
네.
네.
이틀 뒤인 5월 16일 오후 4시 2분에 휴대전화를 교체하는데요. 이거 더 이상합니다. S25에서 갑자기 샤오미로 교체를 합니다.
아, 이게 체육에서 곽수산으로 바꾸는 일은 없거든요. 요거는 있을 수 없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 샤오미 전문가한테
네. 네.
아, 어이없는데 적절한 표현이다.
물어보니까 <laughs>
<laughs>
샤오미 전문가.
14일에 의혹이 제기가 됐잖아요.
네.
샤오미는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야 된대요.
그래.
그러니까 의혹이 제기됐을 때 바로 주문해서 이틀 정도 걸려서 받았다.
와. 아, 진짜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오, 그 일리 있다, 야.
예. 자, 그런데 4시 25분에 샤오미로 바꿨잖아요.
오.
네.
일리 있네.
4시 7분에 다시 샤오미에서 <laughs> S25로 또 바꿔요.
아, 이 내가 볼 때는 이게 이 유심을 바꿔 끼는 건데 5분 만에 바꿔 꼈다는 것은 바꿔 끼고 뭘 아따!
그러니까요.
야, 이거 지웠어야 되는데 뭐 이런 거 아닌가 싶어 나는.
그렇죠. 이것도 이상한데 5월 18일 이것도 새벽입니다. 새벽 5시 19분에 또 자다가 벌떡 일어났는지 다시 S25에서 샤오미로 또 바꿉니다.
네. 아, 시기랑 횟수가 이건 너무 수상한데 이거는 대한민국 특수통 검사가 들여다봐야 됩니다. <laughs> 특수통 검사님.
물론 저 지금 구속 다른 것보다 이제 구속 취소 청구된 날 이렇게 휴대전화를 바꿨다는 굉장히 충격적이네요.
아, 그 충격이죠.
그거에 이제 연관성이 정말 저는 있는지 아니면 정말 6년 된 휴대폰이라 바꾼 건지 우연하게 정말 365일 중에 하루가 그렇게 맞아떨어진 건지.
예. 아, 있을 수 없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일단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시작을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돼.
그러니까요.
지귀연이가 말도 안 되게 윤석열을 풀어준 게 핵심이란 말이야.
사실은 이제 구속 취소 청구가 이제 될 때도 이미 이제 우리가 결과론적으로 그러면 청구가 그냥 다 될지 안 될지 모르고 청구했겠냐. 이미 다 이렇게 서로 다 얘기가 된 상태로 얘기가 되지 않, 뭐 이런 게 의심까지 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저렇게 바뀌었다는 것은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지귀연 룸살롱 의혹 제기되고 말씀하셨듯이 그 배송 받아가지고 이틀 만에 바꾼 것은 바로 그 의혹 제기되고 바꾼 것으로 보이는데요.
야, 그 예리했다.
다만 이게 이제 문제는 그렇죠.
네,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다만 저게 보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한 것은 저거는 어떻게 그거는 정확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게 진짜 그 유심을 당시 바꿔 끼는 과정에서 한 건지 아니면 기기상 어떤 문제.
아,
왜냐하면 새벽에 둘 다 5시하고 5시 19분에 지금 정식으로 다시 바뀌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떤 통신사의 어떤 그런 문제가 있는 건지는 알아봐야 될 문제지만 중요한 것은 거기에 저런 조그만 것들이 아니고 그날 하고 그 핸드폰을 바꿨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고, 저게 이제 지귀연 룸살롱이 됐을 때 얘기됐다는 거는 만약에 자기가 떳떳하면 판사로서 저도 이렇게 보면 아, 내가 뭐 떳떳한데 왜 휴대폰을 바꾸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긴 하죠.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판사로서 떳떳하면 굳이 뭐하러 바꿨겠습니까? 저는 아까 얘기했던 카톡도 남아있고 저는 이제 그런 의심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냐면 그거 말고 다른 또 <laughs> 접대받은 그런 내역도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추측을 해봅니다.
아, 그럴 수 있지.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오히려 이런 의혹 제기가 됐을 때 나의 결백함을 증명할 수 있는 게 휴대전화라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행여나 이게 지워지고 손상될까 봐 조마조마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내 유일한 결백한 증거인데 이거 잘못 만지다 없어지면 어떡해.
예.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저렇게 저런 일은 안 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것이 간접적으로 저는 또 입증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야.
그리고 S25가 지금 150인데 샤오미 저 핸드폰 15만 원이거든요. <laughs> 아니 상식적으로 누가
그렇죠. 어제 김용민 의원께서 제시했는데 굉장히 싸요. 샤오미가 훨씬 쌉니다.
15만 원이
훨씬 더, 예, S25가 훨씬 더 좋은 거예요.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예, 훨씬 좋죠.
그래서 지금 바꾼 건데, 그래서 뭐 저희들은 그 의혹 때문에 구린 게 있어서 한 것 같다 이렇게 서로 사적으로 얘기하고 그랬었습니다.
예.
와.
그리고 이 샤오미를 했다가 다시 S25로 갔었는데 이게 저한테 한 분이 이제 샤오미 핸드폰을 써보신 분인가 봐요.
샤오미 얘기해.
이건 이제 사실 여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얘기하시는 게 샤오미 핸드폰을 자급제로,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그냥 주문해서 구매를 해가지고 개통을 하려면 이게 샤오미가 수입폰이라서 중국 거라서 IMEI라는 번호가 있대요. 핸드폰 자체 무슨 주민번호 같은 건데 이거를 등록을 해야 사용을 할 수가 있대요.
아유, 복잡하네.
그런데 유심을 어쨌든 이걸 바꿔가지고 셀프로 개통을 하려면은 바로 사용이 불가능하고 반나절에서 하루 이상 시간이 걸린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제보로.
아.
그래서 샤오미 쓰려다가 시간이 걸리니까 다시 원래 쓰던 거 일단 옮겨가지고.
그래서 새벽 5시에 최종 개통한 것으로 보이네요. 아까 얘기해 주신 그런 과정이 아니었을까 생각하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예.
그거는 좀 정확히 알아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아무튼 얼마나 불편해.
그래, 그렇죠.
얼마나
그렇죠.
말이 안 되지.
귀찮고. 그리고 자기를 지켜줄 유일한 물증인데 이걸 왜 바꿔?
그렇죠.
이래도 우리가 답을 요구하면 안 돼? 이래도?
만약에 지귀연 판사가 떳떳하면 바꾼 기존의 핸드폰을 좀 제출하면 되겠죠. 그래서 포렌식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이 심각하다, 심각해 진짜.
예.
예.
괜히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아까 우리가 윤석열 김현우 체제에서 막 새벽 5시까지도 접견하고 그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새벽에 아까 5시에 핸드폰 바꾸고 한 거 보고 이거 혹시 안에서
아, 뭐 너무 멀리 갈 필요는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좀 많이
<laughs>
<laughs> 아, 좀
갔네요.
예. 너무 멀리 갔습니까?
멀리 갈 필요 없어요. 뭐 거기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것만 딱 집어가지고 바로 그냥 프레임 전환시킵니다.
아, 반박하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럴 필요 없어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예, 그럴 필요 없어요.
예.
예, 있는 것만으로도 넘쳐납니다.
<laughs>
그럴 필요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 특수통 검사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근데 요즘 진짜 나오는 이 보도 뉴스 보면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예, 그렇습니다.
검사들 40명 그 집단 한 명처럼 보이는 그런 행위들, 막 이런 것들은 진짜 너무 진짜 힘듭니다, 저 의원님.
네. 저도 사실 굉장히 힘들고요. 그러니까 개혁이란 것이 이렇게 참 쉽지 않구나.
아, 쉽지 않네.
그다음에 이제 정교하게 한다고 이렇게 유예 기간을 뒀는데 물론 유예 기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건 이제 필요한데 그 과정에서 또 얼마나 많은 개혁의 저항 세력이 또 저항할 것인가 이런 걱정도 되는데요.
필요하죠. 흔들릴까. 맞습니다.
중단 없이 흔들림 없이 잘 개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의원님은 착한 사람이죠?
<laughs> 글쎄요, 저는 나름 착하다고 생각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 의원님, 제가 이 유치한 질문일 수도 있고 뭐 또 무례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진짜 제가 기댈 데가 없어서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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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진짜 어떻게 보면 유치한 질문이지만 그래서 나도 모르게 착한 사람이죠라고 여쭤보는 거예요. 이런 저의 마음을 좀 알아주세요.
네, 제가 그 정도 착한 사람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네,
예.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 믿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럴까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원래 헤어짐이나 이별을 다 바람 때문에 바람 맞아서 이별하면 결국 이상형이 착한 사람이거든요. <laughs> 예.
네.
<laughs>
김기표 의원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